버터 치킨 equal creamy creamy gravy야. 안녕하세요. 수앤디의 맛있는 이야기. 동생 수키프라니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그간 대가족 식구들을 위한 대용량 5kg 닭다리살로 탄두리 치킨 띠까, 그린 처트니, 버터치킨을 이틀에 걸쳐 만들었어요. 그리고 온 가족이 신나게 먹고 폭탄 맞은 부엌까지 치우고 나니 몸살이 왔었지요. 그래도 또 만들 거예요. 우리 가족 모두가 좋아하거든요. 재료가 생소하고 준비 과정이 조금 복잡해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손이 많이 가지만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엔 더없이 좋은 메뉴예요. 그러니 특별한 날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1부 탄두리 치킨 티까 시작할게요. 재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치킨을 재울 양념을 만들기 전 필요한 6가지 밑준비가 있어요. 닭다리살. 깨끗하게 손질한 닭다리살을 채반에 올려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카쉬미리 레드칠리 페이스트. 카쉬미리 레드칠리는 인도에서 색을 내는 데 쓰는 고추예요. 매운맛은 없지요. 마른 카쉬미리 레드칠리를 뜨거운 물에 충분히 불린 후 씨와 꼭지를 제거해 주세요. 저는 열심히 씨를 다 제거하지는 않았어요. 물 조금과 함께 불려진 카쉬미리 레드칠리를 갈아 준비해주세요. 로스티드 카수리 메티 파우더. 약불로 팬을 달가준 후 로스팅해주세요. 강불로 로스팅을 하면 타기 쉽고 향이 제대로 우러나오기 어려워요. 로스팅을 하면 색이 살짝 변할 거예요. 그때 불에서 내리고 한 김 식혀서 고온 체에서 곱게 내려주세요. 체에 남은 억센 줄기 부분은 버려주세요. 부나 베이산. 약불에서 기름이 달궈지면 월계수잎, 클로브, 스타 아나이스를 넣고 10초 전후로 향을 우려낸 후 건져내서 버려주세요. 바로 베이산을 붓고 빠르게 볶아준 후 거름망에 부어서 기름을 빼주세요. 볶아진 베이산은 전량 다 사용할 거예요. 진저갈릭 페이스트, 생강과 마늘을 물과 함께 조금씩 갈아주세요. 그린 칠리 페이스트, 청양고추를 물과 함께 갈아주세요. 이제 모든 밑준비가 끝나면 버무리기 좋은 큰 그릇에 먼저 기름과 레드칠리 파우더를 섞어주세요. 그 다음 나머지 재료도 모두 함께 넣어 섞어주세요.
다 만들어진 양념은 3분의 2 정도 사용해서 치킨과 버무려주세요. 버무린 치킨은 랩으로 잘 싸서 냉장실에서 하룻밤 재워두세요.
다음 날 동생 스키프라니는 사랑하는 조카와 함께 꼬치를 끼웁니다.
녹인 버터를 오븐 랙에 바르고 꼬치를 올리고 200도 25분 전후로 촉촉할 정도로 구워주시면 완성이에요. 이 정도 구우시면 딱 좋아요. 우리 조카들은 꼬치는 바싹 구운 것을 좋아해서 특별히 바싹 구웠어요. 여기서 반은 탄두리 치킨 띠까로 먹고 남은 반은 2부 버터치킨에 넣을 거예요. 차려낼 때 카수리 메티 파우더와 고수잎을 뿌려줍니다. 특히 카수리 메티를 뿌릴 때는 손가락으로 비벼서 뿌려주세요. 왜냐면 비빌 때 향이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먹기 전 레몬즙을 뿌려서 먹어도 맛있고 그린 처트니를 뿌려 먹어도 맛있어요. 그린 처트니는 3부를 기다려주세요. 한 편에 다 담기에는 요리 과정이 길어서 1부 탄두리 치킨 띠까, 2부 버터치킨, 3부 그린 처트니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인도 요리학교 수업 시간이 생각나네요. 그날은 탄두리 치킨과 탄두리 치킨 띠까, 꺼밥 등을 배우는 날이었어요. 그날따라 학생 수에 비해 너무나 앙상했던, 그러나 건강하게 핏했던 치킨 한 마리로 만든 탄두리 치킨. 저는 맛볼 수 없었어요. 왜냐고요? 경쟁이 너무 치열했기 때문이에요. 그 대신 저는 치킨 띠까와 꺼밥에 올인했죠. 그때 사진을 보니 웃음이 나네요. 2부 버터치킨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수키뿌라니가 빨리 돌아올게요. 탄두리 치킨 띠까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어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귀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갖고 왔어. 응? 니네끼리 나눠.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모는 이모 먹기 바빠.
난 이것만 먹을 거야.
그러니까 니들은 니들이 먹어. 그지?
예.
Yeah.
야.
나 이것만 먹어.
오늘도 이모 수키뿌라니 씨는 영양가 없는 군기를 잡습니다.
많이 먹어. 나 다 먹었다.